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.
일어나라. 낙엽이 지는 게 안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이거 무효야.
터져라.
응?
내 검수를 보여.
징벌의 빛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가스롭군.
불타올라라! 이깟 상처 따위!
폭죽이 왔다고!
바람을 타고 구름이
도망칠 수 없다. 무념 단절. 징벌의 빛.
미련불체. 이게 하늘의 이치다.
처단한다. 가루가 되어라. 요동치는 얼음 파도! 부서져라. 서둘러. 용서를 빌어라.
고용 간파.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무념 단절.
나한테 안 통해. 제법이.
잘자.
이게 하늘의 이치다.
여기서 끝이라니.
도망칠 수 없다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일어나.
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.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. 기운 차리세요. 가자.
내 검수를 보여주지.
바람을 타고 일어나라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.
눈 깜빡이지 말라고. 숨을 곳은 없어.
상대해주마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여기서
징벌의 빛.
앗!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일어나라.
총 공격을 시작!
간다. 허점을 놓치지 마. 준비 완료.
아파 죽겠네. 내가 모두를
지금이 정멸의 시간.
상대해주마.
도망칠 수 없다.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.
기업, 흑, 헛, 호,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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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업, 흑.
이건 어떠냐?
춤추거라, 캬.
다 같이 덤비시지.
이게 하늘의 이치다.
벚꽃 눈보라. 무념 단절.
제법이 가소롭고 여기서 이거면 끝 충분해.
이깟 상처 따위!
일어나라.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고용 간파.
가자. 응?
결국
가자.
다 같이 덤비시지.
바람을 타고
준비 완료. 나한테는 안 통해.
내가 모두를 지켜줄.
앗! 바람을 타고 구름이.
어, 잘 가.
이건 충분해.
지금이 정멸의 시간.